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브이스포가 슬슬 선을 세게 넘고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어떻게 선을 세게 넘었냐, 바로 브이스포 캐릭터의 코스프레를 금지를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이게 무슨 일이냐. 우선 브이스포가 어떤 회사인지에 관해 가지고 좀 짧게 설명을 하자면, 브이스포는 일본의 버튜버 사무소 삼 대 사무소로 거론이 되고 있어요, 요즘에는. 그래가지고 hololive, 니지산지, 브이스포 이런 식으로 버튜버 삼 대 사무소 자리까지 올라온 게 브이스포인데, 물론 호로니지에 비하면 규모가 작습니다. 그렇지만은 어느 정도 동등한 입장이라고 홀로니지가 인정을 해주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이 버튜버에 대한 비방중상, 악플에 대한 대응을 우리 삼 사가 힘을 합쳐서 하자. 그래가지고 업무 협력도 시작한 게 지금의 현 상황이다, 이거예요. 그래도 그리고 이제 악플러 대응뿐만 아니라 쓰리디 라이브의 게스트, 합방, 뭐 호로라이브는 성장하고 나서부터는 자사 버튜버들끼리 이제 자기들만의 이제 장사를 해왔기 때문에 다른 해외, 해외나, 해외가 아니라 다른 소속사의 버튜버랑 합방을 최대한 자제를 했단 말이야. 왜? 시청자들이 다른 회사로 빠져나갈까봐. 그래가지고 좀 거부감이 있었는데 업무 협력을 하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다시 니지산지랑 브이스포 애들이랑은 합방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져가지고 최근에는 이런 삼 사가 서로 버튜버들이 협력하고 합방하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악플 대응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조금 식어가고 있는 버튜버 시장을 다시 한번 붐을 일으켜 보려고 대형 삼 사가 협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지금 현 상황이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브이스포의 최근 행보가 굉장히 선을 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난 겁니다. 자, 일단 무슨 일이냐면 브이스포가 공식적으로 트위터 계정을 하나 운영을 하는데, 어떤 계정이냐면 이 계정이 악플 대응 계정입니다. 그래가지고 트위터에서 브이스포에 대한 안 좋은 말이나 불법 행위가 목격이 되면 이 공식 계정이 직접 가가지고 댓글 달면서 너 이거 지워라, 안 지우면 고소하겠다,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하는 거야. 어, 이런 식으로 이 시비를 털고 다니는 계정이, 공식 계정이 있는데, 이게 도를 넘은 수준이라서 지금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얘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이 코스프레 의상을 금지하고 영상 그 사진 내리라고 협박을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난 겁니다. 이게 브이스포가 악플 이외에도 계속해서 시비를 거는 것 중에 지금 논란이 된 게 이 코스프레거든. 이게 코스프레는 허가예요. 그러니까 모든 게 금지가 아니야. 그러니까 적당선을 지킨 코스프레는 괜찮은데 너무 과도한 노출 있잖아. 어, 가슴에 꼭지까지는 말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laughs> 저탱이를 드러낸다든지 성기를 노출한다든지 속옷을 노출한다든지 하면서 저 십구 금 동영상 찍어가지고 그런 사이트들 있잖아. 유료 사이트 올려가지고 트위터에 여러분 이거 모자이크가 없는 거를 보고 싶으면 제 머시기에 가입해주세요 하는 애들 있잖아. 그런 것들을 이제 올리는 계정들한테 찾아가가지고 당신이 지금 올린 거는 어? 브이스포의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당장 삭제해라 이래가지고 협박을 해가지고 현재 논란이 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 하면 아니 조누야, 어? 그치 지금 나오잖아. 그 정도 과한 노출은 당연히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 그런데 아닙니다. 이런 거 당연히 해도 되고 막아서도 안 됩니다. 일단 요거를 이해를 하려면은 일본의 오타쿠 시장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 일단 일본의 오타쿠 업계는 팬들에 의한 이 차 창작에 관해 가지고는 굉장히 관대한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가지고 코미케, 일본 오타쿠들의 가장 큰 규모의 축제인 코미케도 일반 오타쿠 팬들끼리 모여가지고 자기네들이 그린 창작물을 교환하면서 시작을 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 규모가 점점 커지면서 거대한 오타쿠 시장이 형성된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다 이런 코미케를 경험하면서 자란 세대들이 지금의 기업을 만들어서 버튜버 장사도 하고 만화, 애니메이션, 게임 종사자가 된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그 기업이 됐을 때도 이런 식으로 팬들의 요런 행위를, 팬들의 이제 팬지를 막진 않아요. 게다가 기업 입장에서도 이게 마냥 손해가 아닌 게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팬들이 우리들의 작품을 이 차 창작해가지고 즐겨주며 이후에 자기네들 작품에 홍보도 되고 그 이후에도 뭐 공식 굿즈 판매량 또 늘어나는 효과가 있거든. 어, 시청률도 늘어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득이 되기 때문에 요런 식의 행위들을 묵인해주고 봐주고 오히려 장려하는 게 일본 오타쿠 업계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차 창작에서 뭐 오리지널 캐릭터들이 이제 원작 있는 작품들의 캐릭터들이 이제 뭐 떡을 친다든지 뭐 팔자리가 잘린다든지 이런 것들, 어? 그러니까 뭐 블루 아카이브의 캐릭터들이 원조 교조 한다든지 그러더라도 사실상 회사가 터치를 안 해요. 왜? 이거는 팬들의 자유로운 창작의 결과물이니까. 그쵸? 이런 거 다 금지하면 오타쿠들이 난리 납니다. 여러분들 또 히토미 가서 보는 거 전부 다 이런 이 차 창작이잖아. 어. 그런데 이 차 창작을 하면 안 되지 하고 막아버리면은 여태껏 해왔던 거를 막아버리는 거기 때문에 이거 막아버리는 순간 그 원작 작품들의 인기가 박살이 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팬들의 눈치를 보는 원작 작품들의 이제 저작권자들은 요런 것들을 말리지도 않고 금지시키지도 않고 오히려 장려하는 경우가 생긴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기업이 나서가지고 이제 공장에서 찍어내서 굿즈를 파는 거 아닌 이상은 사실상 뭐 팬들이 소량으로 제작해가지고 판매하고 이런 거는 관대하게 넘어가는 게 이제 업계의 룰이라고 할지 업계의 이제 분위기였다 이거예요. 그런데 브이스포가 나서가지고 이제는 자기네들의 권리라면서 요런 팬들의 문화를 강하게 규제를 하고 어 이런 거 하면 우리 소속 버튜버가 기분 나빠하거든요. 어 이거는 우리 명예훼손이거든요. 이러면서 난리를 치고 있어가지고 코스프레까지 건들게 되고 해가지고 지금 문제가 점점 커지고 있는 중이다 라는 거예요. 자, 일단 코스프레 시비 거는 건 이제 이유는 뭐냐? 일단 이미지를 무단으로 사용을 하고 저작권을 침해하고 명예를 훼손하고 기분 상해죄, 실제로 적혀 있었습니다. 기분 상해죄라고. <laughs> 기분 상해죄라 이제 브이스포 멤버의 권리 침해, 그래가지고 게시물의 삭제를 요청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다른 거 진짜 대놓고 불법을 저질러가지고 무단으로 상품을 파는 친구들한테는 고소하겠다, 일주일 내에 삭제하고 다시는 이런 짓 안 하겠다고 이제 서명해가지고 우리 회사로 보내라, 아니면 형사처벌하기 위해서 법적 대응하겠다 이렇게 협박을 했거든. 그런데 이런 것들은 코스프레 사진은 그냥 지우라고만 했습니다. 왜? 어차피 형사처벌 못할 거 뻔히 알거든. 지들도 안 되는 거 아니까 그냥 지우라고만 말을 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얘네들 입장은 자기네들은 굉장히 건전한 e스포츠를 대표하는 버튜버다 이러면서 이런 야한 거 막 하고 이러면은 자기네들의 이미지에 악영향이 갈 거라고 해가지고 막 지우라고 팬들한테 윽박을 지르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하면 오히려 반감만 사고 오타쿠 문화에 한 다리 걸치고 있는 버튜버이자 브이스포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오타쿠 문화에 대한 이해도가 전혀 없는 행보를 하는 거는 앞으로 브이스포의 성장에 악영향을 끼칠 거라고 저는 예상이 돼요. 그러니까 이 브이스포의 지금 행동들은 오타쿠 문화를 존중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어. 그러니까 오타쿠, 이런, 오타쿠의 이런 문화들을 존중하지 않고 자기네들 저작권이라고 지키고 싶으면은 최소한 업계 영향력이 엄청나야 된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뭐 반다이나 닌텐도나 코나미급 돼가지고 야! 너네들 하기 싫어? 말 듣기 싫어? 그러면 철권하지 마! 이러면 아이고 철권 안 하면 할 게 없는데 이래 된단 말이야. 대체 불가제면은 무조건 팬덤에서 굽신거리게 되어 있어요. 하지 말라니까 하지 말아야겠다 라는 소리가 나온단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브이스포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 인방 업계에 빨대 꽂고 성장을 했지만은 버튜버라는 태생적인 한계가 있다 보니까 얘네들은 어디까지나 오타쿠 산업에 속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타쿠 시청자들이 존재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팬들이 팬아트도 그려주고 팬아트 이용해가지고 썸네일도 만들고 오타쿠들 이용해서 이득이란 이득은 다 쳐봐놓고 이런 식으로 자기들 어느 정도 대가리 커지니까 오타쿠 업계 문화를 무시하면서 자기들은 마치 어? 인싸 집단이라도 된 것처럼 어? 자기들 인방 애들이랑 논다면서 우리 저작권이니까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딴 소리를 처하니까 이게 진짜로 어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타쿠 문화 중에 단 거는 자기네들이 삼키고 쓴 거는 뱉고, 그러니까 자기들 마음대로 취사 선택을 한다니까. 어, 이거는 오타쿠 문화, 오타쿠들이 돈 많이, 돈 많이 주는 문화니까 이거는 챙기고, 오타쿠들이 남자랑 합방하지 말라고 하는 거 이거는 필요 없어, 꺼져, 너나 해, 이러고 있는 거야. 이 역겨운 놈들이라니까 진짜로 하는 짓거리가. 그러니까 한여 뷔페식으로 취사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홀로라이브를 예시로 들자면 홀로라이브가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이런 코스프레 에이브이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었죠. 그래가지고 브이스포도 만약에 요런 게 나오면은 이거를 이제 또 대응을 하겠다고 지금 태도를 취하고 있는데, 브이스포에 요런 영상들이 나오잖아? 이거 절대로 대응 못합니다. 왜냐하면 요런 코스프레 같은 경우에는 의상이 닮았을 뿐이지 이거는 호로라이브의 호시마치 스이세이가 아닌데요? 그 유명한 호시마치 스이땡이인데요? 어, 이러면서 직접 언급 안 한단 말이야. 일본은 직접 언급 안 하면 얼마든지 법망을 피해갈 수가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실제로 이런 것들이 전통적으로 많이 나오는 추세고 여전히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브이스포가 이런 영상을 막기 위해 가지고 이 회사를 상대로 고소를 하잖아? 그러면 그 회사 하루아침에 폐업해버리고 그냥 도망가 버립니다. 어, 야반도주 해버려. 그런 다음에 이름 바꿔가지고 회사 또 차려. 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에이브이 회사라는 거는. 그쵸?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감히 우리 회사를 고소해서 시비를 걸었다? 그러면 그쵸? 에이브이 산업은 야쿠자들의 전통적인 돈벌이기 때문에 바로 야쿠자가 출동을 해가지고 브이스포 사무실 찾아가가지고 난동을 부릴 가능성도 있다 이거죠. 뭐 최근에는 야쿠자들이 이런 난동을 많이 못하게 됐지만은 그래도 야쿠자는 여전히 남아있고 얼마든지 괴롭힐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얘네들 안 건드리는 편입니다. 음. 브이스포도 그걸 모를 정도로 브레이브 그룹이 작은 회사가 아니에요. 어, 건드려봤자 피곤한 애들은 안 건드려. 그런데 지금 브이스포가 굉장히 선 넘는 행동을 해가지고 적들을 많이 만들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코스프레뿐만 아니라 야한 일러스트도 금지, 에이아이 일러스트도 금지해가지고 난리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팬들의 창작 일러스트나 에이아이 일러스트 또한 이거 금지라는 거는 진짜로 선을 많이 넘었거든. 어. 자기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야. 어. 아니, 팬들이 팬아트를 그려달라고 할 때는 언제고, 팬들한테 그려주십시오, 그려주면 우리가 그거 공짜로 사용할게요 이래놓고 이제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그려주는 것도 이거는 야하니까 안 돼, 이거는 야하니까 내려, 이딴 개소리를 취하고 있는 거야. 난리 났죠. 어. 아, 뭐 에이아이 일러스트를 태그를 걸지 말라는 것까지는 내가 이해를 해. 그쵸? 왜냐면 일러의 기분을 좀 맞춰야 되니까. 어. 그런데 에이아이 일러스트를 올려놓고 팬아트 태그를 달지도 않았는데도 그런 일러스트 올린 계정에 가가지고 댓글에다가 내려라고 시비를 쳐걸고 당기는 거야. 어. 그러니까 얘네들 장사하는 꼬라지 보면 진짜 상당히 역겨워요. 어. 이런 식으로 장사해서는 오래 못 갈 것 같거든. 이런 식으로 온갖 시비를 걸고 어? 저기 남궁누리처럼 어? 자기 가족이라고 생각해보세요. 당신 딸이라고 생각해보세요. 당신 딸이 이런 수영복 입는 게 기분이 좋으신가요? 꼭 이런 걸 그리셔야겠나요? 이러면 어떤 오타쿠가 기분 좋아하겠냐고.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도 마음대로 못 그리게 한다고? 개짓거리를 하고 있다니까. 그쵸? 자, 그리고 또 우마무스메 이야기 나왔죠. 우마무스메는 왜 이런 식으로 금지를 했는데 여전히 잘 나가냐. 우마무스메는 아까 말했듯이 남코, 코나미 이런 애들처럼 업계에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고 업계 지배력이 상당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마무스메 입장에서는 하기 싫어? 하지 마가 된단 말이야. 어, 사람들은 우마무스메를 하고 싶기 때문에 이 룰을 따를 수밖에 없는 거고, 실제로 우마무스메가 정한 룰을 따르지 않으면 우마무스메에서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삭제될 가능성이 있어요. 왜? 돈 많은 마주들이 권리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이기 때문에 이 캐릭터를 엄한 데서 막 벗기거나 괴롭히거나 이 차 창작에서도 그렇게 해버리잖아? 그러면 마주들이 기분이 상해해. 우리 말을 감히 이런 식으로 어, 만들다니 화를 낸단 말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실제로 말들이 몇 마리 사라진 적이 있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소속사, 게임사 입장에서는 여러분들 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마주들이 화내기 전에 자기들이 빠르게 나서가지고 해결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마무스메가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겁니다. 이 정도로 인기 많지 않았다면 하지 말라고? 그러면 안 해. 게임 지울 거야. 이딴 게임 왜 해? 이래 나온단 말이야. 그런데 워낙 인기가 많았고 온 세계가 우마무스메였기 때문에 우마무스메 하고 인터넷에서 우마무스메 이야기도 듣고 웃고 떠들고 하면서 코미케 가가지고 우마무스메 동인지도 사고 어 그려서 팔고 우마무스메 코스프레도 하고 이러려면 우마무스메를 즐겼어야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람들이 이 룰을 따랐다 이거죠. 물론 안 따르고 깽판 친 애가 한두 명은 있었어요. 그런데 우마무스메급도 안 되는 브이스포가 지금 막 코스프레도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어, 일러스트도 이런 거 그리지 마라 막 이런 식으로 참견하고 있어가지고 아, 자, 난리가 난 상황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죠?